아이폰을 만드는 애플이 최근 자율주행 전기차 개발에 본격적으로 뛰어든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었는데요. 애플이 이른바 애플카 개발 과정에서 현대차와 협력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왜 현대차 주식을 사지 않았지? 안녕하세요. 모설남 크리스입니다. 1월 7일에 애플과 현대차가 협력해서 전기차를 개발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보시고 이게 무슨 일이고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엔 왜 이런 기사가 났는지 이 뉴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확하게 팩트체크를 해보면 현대자동차그룹의 애플과 애플카 공동 개발을 위한 협상을 진행 중에 있으며 자동차는 물론이고 전기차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배터리를 포함하여 미국에 있는 현대나 기아차의 공장을 활용한다 라고 상당히 구체적인 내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만, 당연히 현대차에서는 애플의 전기차 생산 협력설에 대해서는 협의 중이지만 초기 단계이고 구체적으로 결정된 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협의한 건 팩트지만 딱히 정해진 건 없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사실 애플은 원래 제품을 설계만 할 뿐 직접 생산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아이폰은 중국의 폭스콘 공장에서 만들어지고 애플의 칩셋 역시 TSMC라는 대만 업체에서 만들어집니다. 반도체는 삼성, 패널 디스플레이는 LG, 그리고 삼성에서 제조한 제품들을 사용하죠. 하지만 그런 협력 관계라고 해도 LG나 삼성이 애플과 아이폰을 공동 개발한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설계부터 생산 관리를 모두 다 애플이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설사 애플이 현대차와 협업을 한다고 해도 동등하게 함께 개발을 하는 개념일지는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아마 애플이 설계를 하고 단순히 생산 설비와 생산 서비스만을 제공하는 개념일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협의 내용은 당연히 최종적인 발표가 나와야 알 수 있는 것이겠죠. 애플은 또한 협력업체에 대해 마진 후려치기로도 악명이 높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폰은 전 세계로 판매되고 있는 히트 상품이기 때문에 협력업체들은 이런 불공정한 관행에도 애플의 협력업체로 남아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자동차의 경우는 좀 다르겠죠. 애플은 스마트폰 업계에서는 선구자지만 자동차 업계로는 이제 겨우 시작하는 신생 업체이고, 자동차는 세계적인 유명한 회사들이 먼저 자리 잡고 있으니까요. 전기차로 한정한다고 해도 이미 전기차 업계에는 테슬라라는 거대한 산이 있죠.
스마트폰에서 혁신의 아이콘은 애플이라면 자동차 업계에서 혁신의 아이콘은 테슬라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애플이 전기차 오픈 플랫폼을 제공하는 방식이라면 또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애플이 OS와 인터페이스 등을 설계하고 기존의 자동차 업계들에서 이것을 받아들여서 새로운 전기차에 장착시키면 어떨까요? 많은 사람들이 애플을 사용하는 이유 중 하나로 애플 생태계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애플 사용자들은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을 하나에 연결된 기기로 사용하는 경험에 익숙하죠. 만약에 이 경험을 그대로 전기차까지 가져갈 수 있다면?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테슬라는 사용자 경험이나 인터페이스 등에서는 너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만 자동차로서의 완성도는 많이 떨어진다는 평입니다. 그런데 애플의 OS와 자율주행 시스템, 인터페이스가 제네시스나 그랜저 전기차에 장착된다면? 그렇다면 두 업체 모두 동등하게 협력하면서 윈윈하는 시너지를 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런 날이 오면 저는 저 자신에게 진지하게 물어보고 있을 겁니다. 어제의 나, 왜 현대차 주식을 사지 않았지? 지금까지 모설TV의 크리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